하셨어요? 아, 이렇게 좀 띄워주자, 이렇게? 아. <laughs> 뭐 안 그러셔도 저 이렇게 주눅 들지 않고 노래해요. 괜찮아. 아. 저는 대구 사람이잖아요. 그 소년이 소녀에게라는 곡을 남구 이촌동 여기 이제 연습실 있을 때 여기서 밤새면서 이렇게 노래를 만들고 그 음반을 저는 집에서 제 작업실에서 만들었거든요. 그 전해드린 곡이 소년이 소녀에게라는 곡이 그렇게 만들어진 노래고, 그 다음 곡 들려드릴 곡이 추억이란 노래인데 아시는 분 아시죠? 제가 그 유년 시절에 동인동에서 살 때 그때 이제 거기 그 지금은 재개발이 돼서 아마 쓰러졌나 모르겠어요. 그 동인동 아파트가 있었는데 잠깐 살았어요. 그때 기억이 오래 남더군요. 그래서 가끔 대구 오면은 거기 자전거 타고 한 바퀴씩 돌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만들어진 노래가 있는데 몇 년 전에 발표를 했었습니다. 아쉽죠? 그 유년 시절이 다 쓰러져가고 또 우리 청년기도 쓰러져가고 남은 건 이제 뭐가 남았나? <laughs> 그 오늘 이 자리처럼 뭔가 살면서 늘 저는 그런 고민이 들어요. 뭐가 가장 의미 있을까? 먹고 사는 문제도 굉장히 중요한데 어쩌면 1차원적인 가장 중요한 문제이기도 해요. 그런데 그 사람으로서 이 생각할 수 있는 이 뭐가 막 몸에 그런 작용이 되잖아요. 생각을 하고 뭔가 괴로워하고 뭔가 기쁜 일 있으면 막 이게 몸에서 뭔가 에너지가 막 생기기도 하고. 그런데 궁극적으로 제가 평안해질 수 있는 길이 뭘까 그런 고민을 늘 하고 살았어요. 근데 가장 의미 있는 건 아마 그 깨달음으로 향하는 그런 구도의 길, 약간 거창할 수 있지만 저는 그 길이 가장 의미 있는 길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왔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음악에도 좀 녹아져 있는 것 같고. 얘기 재미없죠? 네. <laughs> 세월이 머뭇거린 나의 옛 동네를 걷다가 무심코 밟히는 돌맹이 하나의 추억들 떠올라 그때의 바람은 지금쯤 얼마나 멀리로 가 있을까. 아니면 모른 척 다시 이곳을 서성일까. 지나간 추억에 몸살을 앓고 난 뒤 처음 맡는 향기, 그 향기로 한 방울 눈물을 떨구는 가. 그때의 바람은 지금쯤 얼마나 멀리로 가 있을까. 아니면 모른 척 다시 이곳을 서성일까. 지나간 추억에 몸살을 앓고 난 뒤 처음 맡는 향기, 그 향기로 한 방울 눈물을 떨구는 지나간 추억에 몸살을 앓고 난 뒤 처음 맡는 향기, 그 향기로 한 방울 눈물을 떨구는 가. 감사합니다.